오늘은 여름철에 추천드리는 시술 다섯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디 보톡스입니다. 여름에는 오프숄더라고 해서 어깨가 노출되는 옷들을 많이들 입으시죠. 그런데 어깨가 이렇게 불룩하게 솟아있으면 아무래도 여성스러운 이미지가 좀 덜하기 때문에 어, 승모근 부위의 볼륨을 줄여줌으로써 어깨를 좀 더 여성스럽고 아름다운 어깨로 만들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종아리 같은 경우에는요, 종아리의 근육이 발달해서 이렇게 알통처럼 잡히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러한 알통을 좀 더 부드럽게 보톡스로 줄여줘서 조금 매끈한 종아리 라인을 만들어줄 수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얼굴에 주름에 보톡스를 맞을 때는 일주일이면 효과가 나타나지만 보다 큰 근육인 승모근이나 종아리 근육에 보톡스를 맞을 때는 효과가 나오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한 달 전에는 시술 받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 시술은 바디 지방분해주사, 지방파괴주사입니다. 여름철은 노출의 계절이잖아요. 특히 위팔 부위에 팔뚝살이나 복부 옆구리 부위에 또는 겨드랑이 부위에 살이 있는 경우에는 지방분해주사를 이용해서 살을 좀 더 빼주는, 슬림하게 해주는 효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방분해주사는 지방분해에 효과가 있는 물질들을 믹스해서 병원에서 사용하기도 하고요. 지방파괴주사는 보다 영구적인 효과를 원할 때 우리가 지방세포를 파괴하는 약물을 사용해서 지방을 없애줄 수도 있겠습니다. 대개는 여러 차례가 필요한데요. 삼에서 오 회 이상의 치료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추천 시술은요, 가드름, 등드름 자국 치료입니다. 가슴이나 등에 여드름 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드름뿐만이 아니라 염증이 있다 보니까 자국을 많이 남기죠. 붉은 자국이나 거무튀튀한 색소 침착을 남겨서 노출이 되는 옷을 입었을 때 그 자국들이 굉장히 지저분하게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얼굴에 있는 여드름 자국 치료와도 마찬가지인데요. 붉은 자국은 시너지, 혈관 레이저를 이용해서 제거를 하고 있고요. 갈색 색소 침착은 토닝 레이저, 피코웨이나 레블라이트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면 더 깨끗한 가슴과 등 피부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 추천 시술은 겨땀 보톡스입니다. 겨드랑이 다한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보톡스는 땀 분비를 줄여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매년 이맘때가 되면 겨드랑이 보톡스를 맞으러 많이들 찾아주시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레이저 제모입니다. 많이들 이미 많이들 하신 시술일 텐데요. 겨드랑이나 팔, 다리, 비키니 라인에 면도하기가 또는 왁싱하기가 번거롭고 귀찮고 하기 때문에 영구 레이저 제모를 통해서 시술하신다면은 매 여름마다 면도나 왁싱을 해야 되는 어떤 불편함을 줄일 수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이상 여름철 추천 시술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닥터창이었습니다.